황단단 영어입니다. 오늘은 초급 영어 일상회화 5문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당신은 어떤 일을 하세요? 다시 말해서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이 말입니다. 자, 주어진 우리말 당신은 어떤 일을 하세요? 영어로 할 때 바로 주어는 you죠. 당신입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 이 문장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앞에 있는 what은 의문대명사 what인데요. 우리가 의문대명사 what이 주어 역할을 할 때는 조동사 do가 필요 없고 목적어 역할을 할 때는 do 조동사가 필요합니다. 이 문장에서는 지금 do가 두 개가 나오고 있는데요. 앞에 있는 do가 바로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들 때 필요한 조동사 do가 되고 뒤에 있는 do는 바로 본동사 하다라는 뜻의 본동사 do가 됩니다. 앞에 있는 조동사 do는 내용에 따라서는요, 다른 조동사 will이나 may나 can 이런 조동사를 쓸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할 수 있는가 했을 때는 조동사 do 대신에 조동사 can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의문 만들 때는 do 조동사를 사용하면 됩니다. 의문 대명사 what은 바로 뒤에 있는 본동사 do의 목적어지요. 원래 do 뒤에 있어야 되는데 의문 대명사는 항상 문장 앞쪽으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what do you do가 된 것이고 for a living은 생계를 위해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직역하면요. What do you do? 당신은 무엇을 합니까? For a living, 생계를 위해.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당신은 어떤 일을 하세요? 또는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중요한 표현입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당신은 재미로 무엇을 하세요? 즉 다시 말해서 뭘 하면서 노세요? 이 말인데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What do you do for fun? What do you do for fun? 이라고 하면 되죠. What do you do? 당신은 무엇을 합니까? For fun, 재미로. 이렇게 되니까 당신은 재미로 뭐 하세요? 즉, 뭐 하면서 노세요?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자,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내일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입니다. 자, 주어진 우리말 내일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영어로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you가 주어죠. 무엇을 했으니까 의문대명사 what을 쓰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 문장에서 what은 뒤에 있는 to do 부정사의 목적어죠. 자, 부정사의 목적어든 동사의 목적어든 항상 목적어 역할을 하면은 조동사 do가 필요하고 항상 문장 제일 앞으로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what do you want to do? 직역하면요. 당신은 무엇을 하기를 원합니까? Tomorrow. Tomorrow는 내일인데 부사죠. 마지막에 붙이면 됩니다. 자, 그래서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의역을 하면 내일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이 문장도 주어가 you가 되는데요. 영어로 하면요. What do you intend to do? What do you intend to do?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Intend to 동사 원형은 뭐 하는 것을 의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직역하면요. 당신은 무엇을 하는 것을 의도합니까? 이 말이거든요. 자, 이 말을 의역하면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죠. What do you intend to do? 자, 이 문장도 what이 뒤에 있는 to do 부정사의 목적어가 됩니다. 그래서 앞에 조동사 do가 필요하고 의문대명사 what은 문장 제일 앞으로 간 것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What do you do for exercise? What do you do for exercise? What do you do for exercise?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당신은 운동으로 뭘 하죠? 입니다. 자, 주어진 문장 당신은 운동으로 뭘 하죠? 이 문장도 당신이 주어니까 you가 주어가 되겠죠. 뭘 하죠 했으니까 의문대명사 what이 필요하죠. 그래서 영어로 What do you do for exercise? What do you do for exercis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을 하면요. What do you do? 당신은 무엇을 합니까? What이 뒤에 있는 do의 목적어죠. For exercise, 운동을 위해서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당신은 운동으로 뭘 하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응용 표현입니다. 넌 방과 후에 무엇을 하니? 넌 방과 후에 무엇을 하니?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넌 무엇을 하니? 영어로 what do you do 하죠. 방과 후에 뒤에 붙이면 됩니다. After school. After school이 바로 방과 후에죠. 자, 그래서 what do you do after school? What do you do after school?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at do you do for exercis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What do you do for exercise? What do you do for exercise? What do you do for exercise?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뭘 하니? 입니다. 자, 주어진 우리말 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뭘 하니? 넌 뭘 하니? 먼저 하면 되죠. What do you do? 그 다음에 건강을 유지하다라는 표현을 알아야 되겠는데요. Stay healthy라고 합니다. Stay healthy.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What do you do? 넌 뭘 하니? To stay healthy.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이때 to 부정사는 뭐 하기 위해서로 하죠. 그래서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이 문장은 바로 의문대명사 what이 뒤에 있는 본동사 do의 목적어죠. 그래서 문장 제일 앞으로 나간 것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문장의 원리를 이해하고 나서는 계속해서 소리내어서 반복으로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익숙해져서 저절로 나오도록 해야 되겠어요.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넌 너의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무엇을 하니? 넌 너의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무엇을 하니? 자, 이 문장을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일단은 넌 무엇을 하니 했으니까 what do you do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 너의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to 부정사를 이용해서 뒤에 붙이면 되죠. 무엇을 향상시키다 할 때 improve입니다. improve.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To improve your English 이렇게 뒤에 붙이면 되죠. 그래서 what do you do to improve your English? What do you do to improve your English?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먼저 세 번 듣고 무슨 말인지 알아보세요.
What happened on Friday? What happened on Friday? What happened on Friday?
방금 들은 영어 표현은 우리말로 금요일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입니다. 자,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요. What happened on Friday? What happened on Friday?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지금까지의 모든 문장은 의문대명사 what이 목적어 역할을 했는데요. What happened on Friday? 이 문장에서는 의문대명사 what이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죠. 직역을 하면요. What happened? 무엇이 일어났습니까? On Friday, 금요일에.
자, 요일 앞에는 항상 on을 씁니다. On Friday 이렇게 하죠. 자, 그래서 의문대명사 what이 바로 문장의 주어인데요. 의문대명사가 주어일 경우에는 조동사 do가 필요 없고 바로 의문대명사 뒤에 동사가 옵니다. 꼭 기억하세요. What happened on Friday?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의문대명사가 주어 역할을 하는 문장입니다. 오늘 여기 무슨 일로 왔어? 오늘 여기 무슨 일로 왔어? 이 문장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What brings you here today? What brings you here today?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아주 잘 쓰는 표현입니다. 직역을 하면요. What brings you? 무엇이 너를 오게 했는가? Here, 여기에, today, 오늘. 이렇게 되죠. 그래서 무엇이 너를 여기에 오늘 오게 했는가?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오늘 여기 무슨 일로 왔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문장도 의문대명사 what이 바로 주어이기 때문에 조동사 do가 필요 없고 바로 의문대명사 뒤에 brings란 동사가 바로 왔지요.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at happened on Friday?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What happened on Friday? What happened on Friday? What happened on Friday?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 당신은 어떤 일을 하세요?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내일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What do you want to do tomorrow?
당신은 운동으로 뭘 하죠?
What do you do for exercise? What do you do for exercise? What do you do for exercise?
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뭘 하니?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금요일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What happened on Friday? What happened on Friday? What happened on Friday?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